안녕하세요. 책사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정승을 가르친 기생 설매입니다. 이 이야기는 태조조 고사본말 고려의 절개를 지키는 여러 신화편에서 가져온 이야기입니다. 조선 개국 후 태조는 연회를 자주 베풀었다. 아무리 제 사람들이라고는 하지만 관리에 소홀하면 뒤돌아서서 험담을 해대는 게 인간의 심사였다. 그것도 지조를 지키는 이들과 달리 권력에 눈이 멀어 줄을 갈아탄 이들이라면 더욱 그랬다. 적당히 돈과 명예를 안겨주고 계집 다루듯 가려운 곳을 긁어주어야 좋아하는 인사들이었다. 후원에 거하게 술판이 벌어지고 태조가 인사치레를 끝낸 후 자리를 뜬 뒤였다. 정승 중 하나가 기생 설매를 유심히 지켜보고 있었다. 미색도 미색이지만 가야금의 재주도 빼어났고 사내 다루는 솜씨가 뛰어나 소문이 자자한 아이였다. 저 아이를 한 번이라도 품고 싶건만 원체 줄이 서서 기다리는 놈들이 많으니 설매에 대한 소문이 장안에 파다했다. 술이 거하게 오른 정승이 설매를 비꼬았다. 내가 아침은 동쪽에서 먹고 저녁은 서쪽에서 먹는다 하지? 술 시중을 들던 설매가 비아냥거리는 소리에 정승을 쳐다보았다. 화사하게 치장한 설매가 못마땅해하는 정승과 달리 여유롭게 아양을 부렸다. 대감께서는 지금 질투하시는 겁니까? 인연을 품고 싶어서요? 제 아무리 대감의 말이 대색이어도 시샘하는 듯합니다만. 하면 아닌 것을 증명해보아라. 내 오늘 나를 모셔 밤과 아침을 같이 보내든가. 인연이 지조를 지켜야 하는 이유라도 있는 겁니까? 몸뚱이를 팔아먹고 사는 천한 기생년이 아닙니까? 인연을 이리 맞는 것도 계집을 좋아하는 사내들인걸요? 정승이 술잔을 들며 콧방귀를 뀌었다. 제 아무리 미천한 기생년이라고 하나 지조는 지켜야 하는 것이 아녀자의 기본 도리가 아니더냐. 설매가 자세를 바로잡으며 정승을 빤히 보았다. 연회에 모인 이들이 예사롭지 않은 분위기에 웅성거림조차 함부로 내지 못했다. 대거리를 해대는 정승과 마찬가지로 설매의 눈에 잘 보여 어찌 한번 해볼까 하는 기대가 컸기 때문이었다. 설매가 다소곳하게 예를 차리며 입을 열었다. 조교는 죽음에 임하여 자신의 비석에는 반드시 고려조의 벼슬을 기록하고 자손들은 새 조정에서 벼슬을 하지 말라 하였지요. 한데 자식들이 조정에서 새로 내려준 벼슬을 비석에 새겼더니 벼락이 떨어져서 그 비석이 깨졌다고 합니다. 정승이 무슨 소린지 몰라 얼굴에 노기가 스쳤다. 설매가 다시금 말을 이었다.
김준은 명나라에 사신으로 갔다가 돌아오던 압록강에서 왕이 바뀐 것을 알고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종에게 일러 입던 옷과 신발을 내주며 그것을 표식으로 삼아 부인이 세상을 떠나면 그것과 합장을 하되 옷과 신발을 내어준 그날을 자신의 기일로 삼아라 일렀지요. 그제야 안팎이 술렁거리기 시작했다. 설매는 지금 지조에 관한 말을 하고 있었다. 설매가 또 입을 열었다. 우현보는 정몽주가 죽음에 귀양 갔다가 조선이 개국되자 임금께서 그의 능력을 귀히 여겨 작호를 내려주었는데 끝내 받지 않았습니다. 한데 대감께서는 지금 정승입니다. 아니 그렇습니까? 저년이 저런 초죽년으로 보았나. 버러지만도 못한 천한 기생년이 뚫린 입이라고 지금 함부로 짓거려대는 것이더냐. 내년이 얘가 어딘지 알고 그런 막말을 하는 것이냐. 셋째 혓바닥을 뽑아놓아도 모자랄 것이야. 설매가 자리에서 일어났다. 화려한 비단 치맛자락이 설매를 더욱더 돋보이게 만들었다. 그녀의 얼굴은 비장한 빛이 역력했는데 그래서 더욱더 대쪽 같아 보였다. 설매가 정승을 향해 마음껏 비아냥거렸다. 동쪽 집에서 아침을 먹고 서쪽 집에서 잠자는 이 천한 몸으로 왕실을 섬기다가 이실을 섬기는 정승을 모시는 것이 어찌 꼭 지조와 관련이 있겠습니까? 제 오늘 대감을 모시지요. 대감과 제가 다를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지난밤을 함께 보내시지요. 정승은 붉어진 낯빛으로 대꾸가 없었다. 자중에 있던 사람도 모두 설매의 말에 탄식했다. 개중에는 눈물을 훔치는 자도 있었다. 설매의 반짝거리는 눈 또한 눈물인 것을 고개 숙인 재상들은 아무도 알지 못했다.